손 개 이쁜데?
이렇게 생긴 것도 예뻐요.
엄지손 개 이쁜데?
쓰레기지만 예뻐.
여기 엄지손 개 이쁜데?
그러니까 알았으니까 그만 말해.
지금 몇 번 말했어요?
두 번.
괜찮네.
이 각도 완전 잘 나와.
아, 진짜요? <laughs> 웃음소리 넣어버려.
약간 성격 제 과예요.
아, 진짜요? 딱 좋은데.
아, 저보다 좀 더 하이 텐션.
아프지 않으세요? 표면이 지금 큐티클 부분이 너무 부었어요.
아, 그러면 저 금방 지쳐요.
빨갛게.
약간 쌤 거예요. <laughs> 죄송한데.
그래서 할 수가 있어요.
수빈아, 삼각대 사줘.
쌉차.
집에서 유튜브 찍게.
저 구독해주세요.
이분도 브이로그 찍어요.
아, 진짜요?
응.
약간 왼쪽 귀에 스피커 있는 것 같아요.
그쵸?
웃음소리가 앞에서도 나오고.
귀엽다.
알아요?
<laughs> 죄송해요.
여기다 약간 섹시함을 넣어주세요.
속으로 웃을라 했는데.
여기다. 응.
핑크 파랑.
맞아요. 이쁘네요.
아, 네.
그러니까 그냥 뭔데요?
네.
여기 안 아프세요?
그냥 이걸로 색깔 섞으면서 그라요. 끝.
하나 배우고 갑니다.
살이 부어서 안 잘려요.
아, 이 색 이쁘다. 핑크랑 파랑 진짜 이쁘다. 그쵸?
이것보다 이게 훨씬 색깔이 예쁜 것 같아요.
그쵸?
응.
아.
아니야. 아니, 그래도 할 때 자세히 이렇게 찍어.
Good?
근데 진짜 포인트 안 들어간 데가 없네. 다 이쁘다.